뭐야, 안녕하세요, 모겜TV입니다. 야호! 오늘 뭐 해야 되냐, 크리스마스 산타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벤트가 아니죠. <laughs> 이벤트가 아닙니다. 퀘스트입니다. 퀘스트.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좋아요 꾹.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의 스노우 글로브 산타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날아라 뿅. 우와, 산타 마을은 왜 밤이네? 아, 불 켰네요. <laughs> 불 켜졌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분명히 3일인가 남았다고 했거든요. 여기 친절하게 적혀있네. 산타 퀘스트. 안녕하세요, 산타 하부지. 제가 퀘스트 받으러 왔거든요. 좋은 선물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산타의 첫 번째 퀘스트입니다. 20마리의 피시마스 물고기를 잡으세요. 밑에서 잡을 수 있는 건가? 한번 내려가 보자. 아, 바로 밑에 있네요. 바로 밑에 물이 있으니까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미션입니다. 20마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20마리 됐어, 얘들아. 20마리 다 잡았으니까 산타한테 한번 돌아가 볼게요. 야, 너무 높은데? <laughs> 야, 여기 너무 높아서 못 올라가. <laughs> 잘못 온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마법의 구슬을 한번 써야 되겠구만. 가자. 슝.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퀘스트 하러 왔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오, 이거 뭐야? 이거 타는 건가요? 오, 뭐야 이거? 와, <laughs> 산타 썰매도 있어. <laughs> 자, 빨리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퀘스트를 뭐 하겠죠? Is there? 오케이. 야, 말이 많죠? 산타 할아버지가 할 말이 많았나봐요. 혼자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할게요. 내가 산타 썰매를 얻은 거라고? 잠깐만. 어? 생겼다! 와! 퀘스트 하나 했는데 물고기만 잡았을 뿐인데 썰매를 받았습니다. 속도는 90이라서 별로 좋지는 않지만, 오, <laughs> 나중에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되죠, 여러분들? 이분 따라가면 되나요? 가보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쭉쭉쭉 산타 선물이 많은 곳으로 지나서 뒤쪽. 오, 사탕이다. 사탕이 많이 깔려 있는데? 자, 이쪽 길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땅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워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사탕. <laughs> 자, 사탕을 따라서 따라서 가다 보면은 산을 하나 넘었고요. 오, 막 떨어져. 오, 동굴이다. 동굴에 원래 아무도 없었지 않았나요? 근데 사람이 생겼습니다. 자, 한번 대화를 해볼게요. 엘프 요정이라고 하는데, 자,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플리즈. 왜, 뭐야, 플리즈 플리즈 하는데 no no 거려. 왜 그러죠?
할 수, 예, 땡깡 피니까 된다. Yes 했거든요? <laughs> 역시 땡깡을 펴야 돼. 챌린지 가보자. 야, 할 게 되게 많아졌어. 산타의 작업장에서 선물 기계를 시작하세요. 물고기를 다 45마리 잡으세요. 근데 이건 뭐죠? 형, 두 번째 거는 선물 받아서 엘프 나눠줘야 해.
좋아요 꾹.
뭐야, 낚시는 나중에 해. 아, 나중에 해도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산타 쪽 근처에서 작업실이 있다고? 오케이. 그러면 다시 날아간다. 마법의 구슬아. 뿅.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이쪽 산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저기 산타의 작업장이라고 여기 있었구나. 작업장이 들어가서 여기서 어딨지? 요 기계가 있나요? 기계가 있다. 오, 상호작용을 해보겠습니다. 찍, 아이, 오, 뭐야 이거? 전선 연결하기? 전선 연결하기 2번, 2번, 3번, 3번, 1번, 1번, 4번, 4번. 아하! 성공했다! <laughs> 야, 왜 이렇게 쉬워? 뭐야 이거. 선물 기계를 시작하세요. 첫 번째, 작업장에서 선물 기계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엘프한테 9개의 선물을 갖다 줘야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지? 아, 그럼 무스우드로 한번 일단 가볼까요?
좋아요 꾹.
왔다. 얘들아, 왔어, 왔어. 어? 이상한, 무스우드 마을에 왔죠? 자, 여기에서 오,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서 돌아와서, 잠깐만. 엘프가 또 여기 있네요. 대화 한번 해볼게요. 이건가? 짠! 뭐야? 선물 주머니잖아. 아, 이 선물 주머니 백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화를 해볼게요. 이걸 가지고 대화하는 거구나. You too. See you again. 잠깐만. 아, 하나 줬다. 아, 알겠다. 이 가방, 선물 가방을 가지고 각 마을에 있는 이 엘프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는 건가 봐. 오, 착한 일 하는 거였네. 그럼 다른 마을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산타 보드 타고 가자. 자, 요거 새로 받은 거니까. 우와, <laughs> 이거 괜찮은데? <laughs> 가자. 다음 마을로 가겠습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로슬린만 여기도 있을까요? 엘프야 나와라. 루슬릿은 화산 올라가야 해요. 아, 화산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화산 따라서 산 따라 올라가면 되나? 화산이 어디 있을까? 한번 가보자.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 사탕을 따라가면 되는 거구나. 아, 이런 기가 막힌 힌트가 있는 줄 생각도 못했네. 와, 오림당님, 아유 고마워요. 아, 여기 사탕이 괜히 떨어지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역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엄청나게 잘 아는 정보들이 많다니까. 자, 요 안으로 동굴로 들어왔습니다. 동굴로 들어오면, 오, 무서운데? 잠깐만 얘들아.
용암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여기 떨어지면은 몸이 녹아버릴지도 몰라. 슉! 됐다 됐다. 조심히 조심히. 와, 길이 점점 좁아지고 있는데? 오, 점프맵이야 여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점프맵이야. 슝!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오, 바로 옆에. 오, 용암이야. 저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일단은 잘 가고 있죠. 나 점프맵에 아무래도 많이 적응한 듯한 느낌. 와, 아직도 많이 많이 올라가야 돼. 설마 내가 가는 길 중에 가장 어려운 길을 먼저 선택해서 온 건 아니겠지? 슉, 슉. 오, 길이 점점 좁아지는데? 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요. 오, 오르막길이 있었어. <laughs> 이쪽 위로. 오, 살려주세요. 오, 넘어왔다. 오케이, 저쪽에 사탕이 또 보인다. 오케이, 슉. 설마 이 윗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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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윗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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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여기 있다. 역시 나의 감은 틀린 게 아니었어. 슉. 이쪽 따라서 또 옆으로 또 따라서 올라가면 오케이, 다 와간다. 잠깐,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원래 이렇게 높은가요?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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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점프. 오, 여기 있다. 엘프 찾았다. 나 엘프 벌써 찾았어. 아, 선물 들고 해. 이거 들고 있어야 돼. 아, 다시 대화하고. 오, 됐다. 꼭 선물을 들고 있어야지만 퀘스트가 완료가 되네요. 자, 두 번째 완료했고요. 내 배를 타고 또 다음 마을로 가야 되겠다. 오, 오, 너무 높은 데서 떨어졌어. <laughs> 무서워. 그러면 다시 보트를 타고 가겠습니다. 슈, 산타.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이제 다음 마을 어디죠? 버려진 해안도 있나? 버려진 해안도 한번 가보자. 모든 섬을 다 가봐야 되나 본데? 산타 보트에 보면은 뒤에 부스터 같은 게 이렇게 딱 달려가지고 멋있다. 오, 엘프다. 엘프가 부둣가에서 기다리고 있었네. 오, 오, 빠졌다. <laughs> 깜짝이야. 자, 선물 들고 말 걸기. 메리 크리스마스. 오케이, 세 번째 했다. 저기 테라핀 섬 가볼까요? 테라핀 섬으로 한번 가보자. 그냥 제트스키 탈 걸 그랬나? <laughs> 저기 있다. 또 바로 보이죠? 엘프 여기 있어. 메리 크리스마스. 얍. 오케이, 네 번째 성공. 아, 제트스키 타고 갈까 그냥? 너무 느린데? <laughs> 배달 좀 해주세요. 가자. 자, 다음 마을은 얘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얘 납치당했다. <laughs> 저기 아닌데. 아, 나 납치당했어요, 여러분들. 아, 자, 다시. 아, 이 산타배 타고 가야 되겠다. 어휴, 아, 이상한 데로 데려가 막 나를. 지금 테라핀 했으니까 저기 뒤에 있는 섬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나 이상한 데로 데려갈 뻔했어. 스노켓섬 갔다가 고대 갔다가 머시기 갔다가, 아유, 갈 데가 너무 많은데? 저기 왔고요. 와, 여기도 엘프 바로 기다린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수상택시 아저씨 가겠습니다. 얘 뭐야, 혼자서 편하게 누워서 가네 그냥.
혼자서 두 자리를 그냥 다 차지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저기요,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 주권의 동상 거긴가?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어디죠? 선스톰 섬? 오케이, 바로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메리 크리스마스. 와, 9개 지역을 다 했습니다. 이제는 배 탈 필요가 없어 얘들아. 이제 모두 다 했기 때문에 마법의 산타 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딸랑딸랑.
좋아요 꾹.
짜잔. 자, 여기에서 바로 내려간 다음에 물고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물고기만 잡으면 되는 거잖아. 자, 이제 편하게 45마리의 물고기만 잡으면 됩니다. 다 있다. 우와, 다 있습니다. 나이스. 자, 그러면 아까 그 도망간 엘프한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꾹.
여기 있다. 자, 여기 도망 나온 엘프 대화하기. 얘 표정이 왜 이렇게 슬퍼? 옙. 오, 됐다. 어? 뭐야? 엘리트 보버 주고 헬퍼는 뭐죠? 헬퍼. 보트도 주네요? 우와. 보버를 먼저 볼게요. 보버를 받았거든요. 찌. 아, 이건가 보다. 엘리트 크리스탈 장착. 한번 써볼까요? 엘리트 크리스탈. 슉. 오, 노랗게 반짝반짝 빛나는 찌가 왔네요. 이거랑 그 다음에 보트. 어? 스노크루저? 이거 받은 건가요 혹시나? 속도 55. 산타 썰매보다 느리죠? <laughs> 너무 느리잖아. 또 하나는 뭐였지 아까? 엘리트 또 뭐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메뉴에 들어가서 그러네. 엘리트 헬퍼. 엘리트 헬퍼라는 타이틀이었습니다. 아, 타이틀이었구나.
좋아요 꾹.
뭐야? 오로라야. 오로라다. 얘들아, 오로라다. 잠깐만, 연랩하러 가야 되겠다. 아, 일단 마무리는 지어야 되잖아 참. 자, 요렇게 산타 퀘스트를 완료를 했는데요. 산타 썰매 보트랑 스노 크루저, 그 다음에 hover를 얻었습니다. 우와, 나쁘지 않아. 요거 약간 광택 나는 거 아까 봤죠? 자, 여러분들도 아직 산타 퀘스트를 하지 않았다면 산타 퀘스트 해가지고 좋은 선물 많이 받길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 모바. <laughs>